아이고 어머나 저 집 또 저러네. 자기 아들이랑 아내한테도 성추행했대요.
무슨 꿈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왜요? 차라리 꿈이 나을 수도 있지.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꿈은 반대래요. 만약 이게 다 꿈이면 철수네 가정폭력도 없는 일이 될 텐데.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장이나 보러 갑시다.
그래요.
새끼야, 나 네 집에 있으랬지. 뭐 떨어지길래.
여보, 그만해요.
너 왜 손을 대고 난리야? 그만한다. 니네 운 좋은 줄 알아라.
엄마. 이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너 뭐야? 왜 따라와? 볼 일 있어?
왜 정신병원 안 가고 당신한테 폭행해요?
<laughs> 내가 내 아들 때린다니 네가 뭔 상관이야?
그건 그쪽 아들이 너무 불쌍하잖아. 난 가정폭력 싫어해서.
이게 뭔 개소리야, 씨발.
찾았다! 설치해! 또 살인사건이에요? 이번엔 또 누가 죽었대요? 아, 그 성격 안 좋은 아저씨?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될 정도는 아니었는데.
근데 벌써 이게 몇 번째죠? 근데 얼마 안 가서 또 누구 더 죽는 거 아니에요?
밤의 길을 걷다가 길거리를 다니다가 잠이 살해당했네. 장소는 골목길 무참히 죽었지.
대체 왜 죽었나? 이유는 모르지. 범인이 누굴까? 경찰도 모르지.
이번 피해자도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야. 목격자에 따르면 범인은 짧은 머리카락에 검은색 상의를 입고 범인은 언제나 같은 장소에 돌아오지.
야, 신고해, 신고해, 신고해. 아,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잖아.
그리고 등에는 흰색으로 스태프라는 글씨가 쓰여 있었다고 해.
그럼 일단 그 옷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찾아야겠네요. 제 친구가 이 근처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는데 옷을 많이 봤을 것 같으니까 제가 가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이게 뭐지?
뭐야?
그냥 펜 같은데. 펜? 펜이 왜 이런 데 떨어져 있지? 야, 이 새끼들아, 그건 뭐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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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 왜 소리를 지르대냐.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승준아, 너 차였다며?
안녕하세요. 제가요?
어.
누가 그래요?
쟤하고 쟤하고 얘.
<laughs> 너 차였대요.
세상에 믿을 놈 어떡하지?
찰 수도 있어. 어, 오랜만이네. 무슨 일 있어?
그냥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서. 근데 쟤는 뭐야? 처음 보는데.
얘? 부엉이. 아, 날지는 못하는데 말을 하더라고.
<laughs> 안녕.
언제부턴가 세탁소에 눌러 사는데 낯설지가 않아서 같이 살고 있어. 일도 잘해.
오, 진짜 뻔했다. 아, 적당히 해. 근데 웬 세탁소에 모카야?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아닌가?
야, 아저씨 취향이겠지. 어? 근데 뭐 써있다. 어머니의 사랑?
그게 뭐야?
글쎄, 꽃말 아닐까? 근데 꽃에 왜 이렇게 먼지가 피네.
관리 너무 하는 거 아닌가?
야야, 내가 이거 풀어봤는데 네가 푼 다음에 달라.
어? 이거 아까 그때 준 그거 아닌가?
이 펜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 경찰서 맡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 살인사건에서 발견됐는데 잘 써지네.
근데 이 연쇄살인 언제부터 시작됐었지?
그게 그러니까.
끔찍한 칼날이 또다시 비명소리 또 시작되리라 나 생각한 대로. 첫 번째 사건 흉기에 찔겨 발견.
두 번째 사건 유일한 살인 미수.
세 번째 사건 흉기에 찔리고 또 일어나 버렸네. 네 번째 사건이 옆 동네도 저 이웃 동네도 이렇게 유명할 순 없을 거야. 랄랄라. 형사님과 저 경찰들은 수사를 제대로 하는 걸까. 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형사님 살인마 잡아야죠.
아무리 힘을 다하지만
엉터리 수사하면 어떡해요 빙고.
형사 인생 9년 또다시 사건 전담 이런 사건 처음 연쇄살인 사건 노력하고 있네 누구보다 열심히 꼭 잡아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야, 시끄러 나가 있더라.
알지도 못하는 부엉이 새끼가 왜 사관에 다물거려?
야, 뭐라 했냐 이
학원 가자. 승진 어디 갈 거야? PC방 갈 거야. 가자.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근데 물어볼 게 뭐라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어서 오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거 옷이 또 사가지고 새로 사면서 좀 늦을 것 같아요. 지금 철수가 옷 사러 가긴 했는데 좀 있으면 올 거예요.
에휴, 이런 일이 한두 번인가. 기다릴게요. 시간 많아요.
아, 괜찮아요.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일 계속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물어볼 게 뭐라고?
그게
아저씨! 이거 상했잖아. 어떡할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보상을.
딴 건 필요 없고 저번에 맡긴 건 다 됐어?
아, 네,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저 선배가 말한 그 옷인가? 에이, 아니겠지.
네, 여기 있습니다.
다음부터 일 똑바로 해. 아씨, 이게 얼마짜린데.
아씨, 저 싸가지 보소.
저 아줌마 진짜 왜 저런데요? 말해도 저렇게. 그러게요. 큰 소리를 꼭 내야 하나? 전에 그 아저씨도 그렇지. 무슨 일만 있으면 화부터 내고.
아저씨 신경 쓰지 마요. 아저씨가 일을 얼마나 잘하는데.
맞아요. 그리고 얼마나 착하고 친절하신데. 안 그래요?
네? 네, 얘가 원래 그렇죠.
하하, 그 말은 그만하시고. 물어볼 게 뭐라고?
응? 아니야. 근데 그거 못 보던 건데 새로 샀어?
아, 이거 세탁소 식구들끼리 맞췄어. 어때? 잘 어울려? 아, 저기 여기 옷 다 됐어요. 가져가요.
와, 역시 믿고 맡기는 옷이야. 하얀색 옷을 맡겼는데 빨간색 옷을 보시대.
아저씨 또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하, 비 엄청나게 재밌네. 그때도 비 엄청나게 쏟았어.
언제?
아, 내가 널 처음 봤을 때.
아, 그랬었지. 아버지의 폭력을 언제까지 시달릴 수 없었어. 집 나오고 배고파지니 먹을 걸 사야겠고.
어려서 알바도 못 구하는 널 봤지. 10년 전 그날에 이곳으로 너를 데려왔어.
지금은 이 세탁소 붙박이 아르바이트생. 돈 되진 않지만 그래도 나는 열심히 일했어. 내 생의 전환점은 태국 세탁소. 목숨보다도 큰 도움을 받았던 10년 전의 나.
철수야, 요즘은 새하얀 옷 하나 좋아. 이 꿈들이 나에게 뭔가를 속삭이는 것 같아.
형, 이게 바로 형이야. 빛나는 눈, 동그란 얼굴, 잘 그린 것 같지 않아.
잘 그려? 좀 잘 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완전 닮았다니까.
아, 철수야, 철수야, 심부름 다녀와봐.
알겠어.
아, 여보세요? 아, 네, 선배 알았어요. 금방 갈게요. 나 급하게 일이 생겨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나중에 봐.
잘 가.
김철수! 빨리 안 나와!
철수
알겠어요. 조용히 좀 해요.
이게 진짜!
그럼 일이나 해볼까?
Let's go.
순서
세팅.
드라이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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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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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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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세, 세, 세, 세타, 세타.
세타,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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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가운 빨래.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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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운 스팀. 마치 사람같이 입하고 인사가 대고 세탁소.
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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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넓은 마일이. 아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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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그란 단추. 당신만을 위한 맞춤 세상 도요다. 이래라. 어디 어디요?
락스타!
어디 어디요?
락스타!
오늘의 저 끝까지.
기다린 새처럼 딸기처럼
바닥을 누른 시처럼
마른 옷과 마른 오늘 하루로 빨리 끝내. 시작 시작. 방망이를 감겼던 도끼처럼
망인들이 만드는 라면처럼
엄청 그런 찌찌 완벽장인 정신으로 세타 선 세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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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타.
세타, 세타. 아이고 아이고, 또 태워먹었네. 철수 오면 사오라 가야겠다.
아니, 옷 좀 그만 태워 먹으세요. 세탁소에 헌옷 처리장이에요 여기가.
아저씨, 아저씨. 저 여기다 펜 두고 갔어요. 하나 남은 건데.
펜? 그런 거 못 봤는데.
분명 여기다 두고 갔는데.
그러니까.
어, 야, 찾았다.
아, 왜 놓고 다녀?
아니, 어떻게 PC방 갈 돈이 없을 수 있어. 이게 말이 돼?
PC방 간다지 않았어?
너는 학원 간다지 않았어?
펜을 놓고 갔어.
돈이 없어서.
저거는 노답들.
근데 그 펜 언제부터 네 펜이 됐냐? 주운 거면서.
뭐 어때? 그냥 쓰는 거. 어? 근데 이거 있어. 버튼.
이거 녹음기 아니야? 이런 거 코나에서 본 적 있어.
녹음기? 한번 들어보자.
야, 아무리 그래도 이게 살인사건에서 발견된 걸 들으면 재밌겠다, 야, 봐. 튼다.
너 뭐야, 왜 따라와? 볼 일 있어?
왜 정신병원 안 가고 당신 아들 폭행해요?
<laughs> 내가 내 아들 때린다니 네가 뭔 상관이야.
그건 그쪽 아들이 너무 불쌍하잖아. 난 가정폭력 싫어해서.
이게 뭔 개소리야, 씨발.
이게 뭐야?
그게 뭐야? 왜 철수 목소리가? 철수야!
아저씨! 아까 그 형사님 불러와!
그때 맞지?
네? 뭘요?
그때 거기에 당신도 있었잖아. 안 그래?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왜 신고 안 했어?
네?
왜 신고 안 했냐고. 내가 살인하고 있었을 때 그냥 도망갔잖아. 무서웠어?
그게...
그때 아줌마가 도망가거나 아니, 도와주거나 신고하려 했으면 내가 둘 다 살려주려고 했는데 그냥 도망갔으니 나랑 공범이나 마찬가지네.
안 돼!
뭐야? 형, 형, 우리 형,
철수야, 내가 미안해. 내가 좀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형, 일어나봐.
바람이 불어오네. 시간도 함께 가버리네.
아픈 곳에서는 아프지 않길 우리들의 소원이네. 소원이 이뤄지기를 바래. 잘 가라 기도할게 내 친구야. 우리들의 소원이 이뤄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아, 꿈이었네. 진짜 꿈이 반대였으면 좋겠네, 진짜.
철수야!
예?
엄마랑 아빠랑 말을 좀 해봤는데
무슨 말이요?
그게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하고 병원 가서 상담 좀 받아보겠대. 그리고 아빠가 철수한테 진심으로 미안하대.
이제 그 사람만 안 믿어요. 맨날 허구한 날 폭력만 하는 사람이 무슨 아빠라고. 그냥 나가주세요.
철수야, 엄마 말 좀 들어봐.
철수야, 아빠가 그동안 미안했어. 아빠 이제 병원 가서 상담 받아보려고. 이제 앞으로 철수한테 잘하려고 노력해볼게.
진짜요?
그럼 정말이지. 어, 근데 이 인형 아직도 가지고 있네?
아, 이거요? 아빠가 저 처음으로 사줬던 인형이잖아요.
아, 그랬었지. 어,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됐네.
그럼 우리 오랜만에 외식이나 하러 갈까?
Oh yeah!
뭐 먹으러 갈래?
<laughs> 버거킹 가죠.
버기?
여기.
그런 것들로 사람을 나눠놓지 말라며 떠오르는 단어들을 손으로 덮어 가렸어.
다시 한번 바라봐 볼래. 너의 친구방을 바라보고 있어.
그것은 살아있다는 증거. Dancing for your birthday, dancing for your everyday. Dancing for your everyday.
나도 그를 손으로 덮어버렸어.
It's time to get
불러버리기 전에도
It's time to get
한번 비춰봐.
이제 네 앞을
다시 한번 바라볼래. 최고의 친구가 널 바라보고 있어. 그거는 살아있다는 증거. Blessing for your birthday, blessing for your everyday. 만약 오늘 밤 세상이 멸망한다 해도
For your
birthday, blessing for your everyday.
마지막에
똑같이 해도 나 향해 가.
Blessing for